안녕하세요, 휘뜨입니다. 오늘은 에챔스로 알아보는 메타, 에챔스 경기를 분석하는 걸로 고수들의 밴 픽은 어떻게 흘러가는가 감히 제가 분석을 조금 해보고 같이 메타에 대해 공부하는 시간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는 E7WC 2025 본선 1일차 샤오슈에나이 선수 대 라이트 선수의 첫 경기를 가져왔습니다. 선정 이유는 밸런스 패치, 그리고 전장으로 바뀐 메타의 고수들의 해석, 또 공격과 수비에 정수가 담긴 게임이라 생각해 가져왔습니다. 바로 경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밴 픽에서의 첫 번째 단추는 프리ban이라고 생각합니다. 상대의 프리ban을 보고 상대의 의도를 파악해 밴 픽을 진행하는 게 이제 정갈하게 단추를 꿰매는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슈에나이 선수는 속덱을 운영하는데 가장 걸림돌이 되는 지호와 하르세티를, 라이트 선수는 눕덱을 하는데 가장 걸림돌이 되는 조룬카와 미나크를 닫은 모습입니다. 여기서 라이트 선수가 아쉬운 게 후pick으로 받게 된 점입니다. 선pick을 받게 된다면 조룬카를 직접 선pick으로 가져와서 속덱 키 카드를 더 닫을 수 있겠지만 후pick을 받게 됨으로써 강제로 조룬카를 닫은 모습입니다. 이제 밴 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슈에나이 선수는 선pick으로 고이라를 가져가는 모습이죠. 고이라는 다재다능하고 또 마땅한 카운터가 없기 때문에 선pick으로 적합한 메타의 중심인 영웅이죠. 망설임 없이 가져가는 모습입니다. 여기서 라이트 선수가 실루나 그리고 신피네를 1, 2pick에 가져갑니다. 실루나는 디버프 및 딜러 역할도 하는데 선턴잡이 역할도 겸하고 있지만 고이라를 보고서 추격하는 경우이기 때문에 선턴잡이 역할보단 중턴잡이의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캐릭터 자체의 value도 높지만 실루나 픽의 의의는 사실 슈에나이 선수에게 주지 않기 위함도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봉인을 활용한 속덱은 굉장히 파괴력이 높기 때문에 그걸 막기 위해 가져갔다고 볼 수 있겠네요. 함께 고른 신피네는 속덱을 억제하고 딜러나 탱커로서도 역할이 가능하기 때문에 굉장히 교과서적인 밴 픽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이제 슈에나이 선수의 턴, 굉장히 흥미로운 밴 픽이 진행됩니다. 예선전에서 보여줬던 이미지와 다르게 풍리아와 바폴을 고르는 모습이죠. 바폴 풍리아는 각각 신피네를 억제하고 실루나를 견제하지만 연계 파츠가 없고 바폴은 기본 속도가 다른 선턴잡이류 캐릭터에 비해 굉장히 느리기 때문에 속덱의 밴 픽이라기엔 다소 느린 템포의 영웅들을 고릅니다. 이 밴 픽에 대응하는 라이트 선수의 밴 픽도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상향받은 추게다 그리고 창공의 일리나브를 픽하죠. 얼핏 슈에나이 선수의 밴 픽에 낚여 아미드나 리디카 같은 속덱으로 돌파할 수도 있겠는데 속덱을 견제하는 추게다와 방간을 억제하는 창불을 꺼내는 걸로 더욱 수비적인 밴 픽을 진행하고 있죠. 마치 슈에나이 선수의 속도를 전부 파악하고 있다는 듯한 밴 픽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슈에나이 선수가 칼을 빼들었죠. 바폴과 연계가 가능한 그리고 파괴력이 좋은 후테유 그리고 상향을 받은 최강 모델 루루카를 픽합니다. 체력화는 추게다를 카운터치기 위한 것으로 보이는데 바폴에 광기 버프엔 속증과 공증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 버프를 받은 체력화라면은 추게다를 한 번에 정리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픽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라이트 선수는 마지막 픽으로 적케이를 고릅니다. 사실 체력화도 후테우도 카운터가 확실한 영웅들이라 슈에나이 선수 입장에선 라이트 선수와 5pick을 밴하겠다고 가정하고 진행된 밴 픽이기 때문에 어떤 영웅이 나와도 밴을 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적케이는 타겟팅 1순위 영웅의 용증이든 반격첼레든 굉장히 처리하기 까다로운 영웅이므로 망설임 없이 닫아주는 모습입니다.
라이트 선수 또한 가장 살상력이 높은 후테우를 밴하는 모습입니다. 밴 픽에 여러가지 종류가 있겠지만 서로의 밴 픽에 4, 5가 각각 밴되었다는 건 양 선수의 밴 픽에 실수가 없었다는 걸 말해주기도 합니다. 이제 게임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놀랍게도 바폴이 고이라보다 3포나 <laughs> 더 빠른 속도를 보여줍니다. 만약 라이트 선수가 속도 캐릭터로 대응했다면 순식간에 게임이 끝났을 수도 있겠습니다. 여기에 슈에나이 선수는 소울번 사용해 강화를 벗겨주네요. 체루카에게 소울번을 주는 것도 방법이었을 테지만 혹시라도 저항이 난다면 체루카가 노눈픽이 되기 때문에 안전한 선택지를 고른 모습입니다. 이후 고이라로 체루카의 행계를 올리고 추게다의 3스킬을 사용합니다. 여기서 추게다가 정말 조금만 더 생명력이 높았다면 위험했을 텐데 다행히도 정리가 되는 모습입니다. 여기서 슈에나이 선수에게 경기가 기울었다 생각이 들 수 있겠지만 사실 체루카가 3스킬 후엔 힘이 쭉 빠지는 영웅이고 라이트 선수의 남은 세 영웅은 value가 굉장히 높은 영웅이기 때문에 마냥 유리하다고만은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바로 실루나 3스킬로 강화 해체 및 체루카 은신을 날립니다. 이제 신피네의 기분에 따라 경기가 좌지우지 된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슈에나이 선수는 가장 위험 요소가 많은 신피네를 1순위 타겟팅으로 했죠. 조금 모험이 될 수 있지만 가장 합리적인 판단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다행히도 반격을 한 대만 맞고 정리한 슈에나이 선수네요. 신피네를 정리하는데 반격 한 대로 끝났다면 굉장히 싸게 정리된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만 이후 양 선수의 스펙이 미세한 차이로 결정이 나게 되는데 보신 바와 같이 행동 게이지가 비슷하게 있는 실루나와 체루카입니다. 여기서 만약 체루카 속도가 조금만 더 빨랐더라면 반각이 걸린 실루나의 체루카 평타를 우겨넣고 승리를 가져갈 슈에나이 선수였지만 아주 근소한 차이로 먼저 턴을 잡는 라이트 선수입니다. 최상위권 경기답게 양 선수의 아주 근소한 스펙 차이가 경기를 바꾸는 모습이 나오게 됐습니다. 이후 침착하게 신화의 루나 2스킬로 남은 영웅 3마리를 정리하는 라이트 선수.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버텨보는 슈에나이 선수지만 창부의 관통장이 걸림돌이 돼서 안타깝게도 패배하는 슈에나이 선수였습니다. 양 선수 모두 최상위권 속덱 그리고 눕덱 유저이기 때문에 한치 앞 볼 수 없는 경기였지만 아주 근소한 차이로 라이트 선수가 승리를 가져가게 됐습니다. 개인적으로 가장 인상 깊게 본 경기가 아닐까 싶네요. 또 두 선수의 밴 픽 또한 굉장히 정석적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혹시라도 실레나에 관심이 있으신 분이 보시면은 좋은 참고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본선도 데이 3 경기가 마무리되고 오프라인 경기만 남겨두고 있는 상황에 과연 어떤 선수가 우승을 차지하게 될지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 저도 그날만 손꼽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오늘 에챔스로 알아보는 메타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괜찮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